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칠십이 쪽 레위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 잡던 그물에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라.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순, 순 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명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아멘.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오늘 말씀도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세의 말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자는 순종하게 되는데 창세기 맨 처음의 시작도 이와 같았죠. 말씀이 있었고 그대로 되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무리 좋아도 거룩하지 않은 것은 좋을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곳에 거룩이 있다는 것이고, 그곳에서는 악한 영이 들 수 없는 하나님 앞에 순종이 있었다는 겁니다. 순종은 그 무엇보다도 크나큰 백신이에요. 순종보다 더 큰 백신은 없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를 이겨낼 수 있는 가장 큰 백신은 순종입니다. 순종이 안 되면 복종이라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내가 이해가 되든지 좋든지 안 좋든지 상관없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인데 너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을 우리에게 묻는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 동물의 피를 뿌리면 거룩해집니까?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건 굉장히 쉬운 순종입니다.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동물의 피를 뿌리면 거룩해질까요? 이와 같은 비슷한 모습을 저 원주민들, 저 깊은 어, 그곳에 가서도 이런 모습을 보게 돼요. 예전에 우리 모습에도 보게 되는데 그게 그렇게 이상하게 보이더군요. 이걸 한다고 뭐 되나? 이건 미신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언약이 여기 담겨 있는 거예요. 가장 거룩하시고 가장 지혜로우시며 가장 순결하신 분이 왜 이 같은 방법을 사용하셨을까? 이거는 하나님의 눈높이가 아니라 죄 많은 이 세상 사람의 눈높이로 지금 이렇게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알지 못하면 도무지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어요. 피를 태우는데 어떻게 그게 향기로운 냄새가 되죠? 거기에 사람의 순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순종이 태워지는 거예요. 이미 순종이 드려졌기 때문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는 거죠. 그대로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레위기서의 주제를 보면 간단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겁니다. 아버지의 마음이죠. 부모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처럼 잘된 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너희도 이렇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여기가 가장 좋은 것이니까 자녀들하고도 같이 살고 싶은 것이고요. 뭐 하나 먹다가 아이고 우리 아들도 이거 좋아하는데 우리 딸도 이거 좋아하는데 아휴, 이게 부모의 마음이죠. 틀림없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를 종교적으로 해석하면 불가능합니다. 거룩하지 못한 자에게 이렇게 요구하시는 건 지나칩니다 하고 하나님께 따질걸요. 실제로 제사 드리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따지기도 했어요. 아무리 많은 것을 주어도 하나님의 마음이 이르지 못하게 됩니다. 그 어떤 것을 행하더라도 몰라요. 홍해를 말입니다. 벽을 이루게 하시고 마른 땅으로 걷게 하셨어요. 별의별 추측을 다 하고 별의별 계산을 다 합니다. 인류 역사가 그래왔어요. 어떻게 홍해가 그렇게 갈라질 수 있지? 아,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달의 인력과 지구의 인력, 태양 이런 것들이 함께 모였을 때 이게 바다가 갈라지는 거 아시죠? 그와 같이 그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과학적으로 이 세상 이치대로 풀어보려고 하는데 생각해 보시죠. 그러면 한 번에 닫히는 것도 봤습니까? 천천히 열리고 천천히 닫히는데, 그리고 벽 이루는 걸 봤습니까? 심지어는 거기가 마른 땅이 됩니까? 어쩜 이렇게 하나님을 거부하고 대항하는지 몰라요. 끊임없이 이렇게 대항하는 건 당연히 재간이 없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기적을 경험하고 갔는데 며칠 지나지도 않았어요. 물이 없다고 바로 원망해 버립니다. 거기서도 다시 마실 물을 하나님께서 주셨죠. 신비하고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분명히 손수 판 우물은 도대체 써서 먹을 수가 없었는데 거기에 나무 하나 던졌더니 마실 물이 되었습니다. 이걸 보면 또 하나님을 믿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 나무를 경배합니다. 나무를 싸가지고 갈 거예요. 또다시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이걸 던져야지. 여러분 생각 어때요? 또다시 그렇죠? 그거 싸가지고 다닌다니까요. 그것도 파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이 간혹 허락하시는 그 기적을 파는 사람이 또 있어요. 자, 여기까지 좋아요. 이 경험했다면. 그 다음 또 갔더니 다음에는 아니 모세가 안 내려온다고 죽었는지 살았는지 걱정도 안 되는지 걱정을 해서 그랬는지, 그리고는 그냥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이 그냥 경배하는 그 모습을 한번 보세요. 이거 하나님 경배하는 것 같아요? 안 그렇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보이는 금송아지를 믿는 게 더 편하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내 마음대로 되니까 그래요. 아무리 우상을 경배하고 섬긴다 할들은 그 자신의 마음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것과 죽은 우상을 믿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소통입니다. 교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순종이라는 건 바로 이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죠. 거룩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어느 누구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예봇을 입히십니다. 예봇은 각각의 얼마나 많은 상징이 있는지 속옷부터 겉옷까지, 흉패부터 관까지, 관에서 띠까지 모든 것들이 의미가 담겨 있었는데요. 여러분, 모자는 옷 입을 때 몇 번째쯤에 쓰나요? 여러분은 샤워하고 나와서 모자부터 혹시 쓰시는 분 계신가요? 안 계시죠? 속옷부터 입고 다 입고 난 다음에 어, 거울을 바라보고 아무런 문제가 없구나 하고서 마지막에 나갈 때 모자를 쓰죠. 그런데 모자를 쓰고 난 다음에 뭐해요? 여기를 보면 띠를 하나 매요, 제사장이. 그리고 그 띠의 중심에는 뭐가 새겨졌냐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글씨가 써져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머리띠를 띠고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말이 써져 있죠. 자, 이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제사장이 죽으라고 노력한다고 해서 성결이 됩니까? 모든 것을 순종을 따라서 시키신, 하시는 대로, 지시하신 대로 다 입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 하나 머리띠를 맵니다. 하나님, 나의 거룩으로 이 성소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성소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무튼 별의별 방법으로 사람들은 자신이 만든 거룩의 정의를 만들어 놓고 그 정의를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그 중에 제일 많은 수단이 금욕이에요. 절제였어요. 좋은 일이에요. 때로는 수도원 같은 곳에 들어가서 공동체 생활을 하고 많은 규례를 따라서 주야로 묵상하고 노동하면서 깊은 영적 체험을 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많은 위대한 수도사들이 참 많이 나왔어요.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기도 하고 그런 중세 시대에 쓴 책들을 보노라면 굉장히 깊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부분은 잘못 길로 나아가요. 그냥 그 금욕 자체가 영광이 되고 말아요. 심지어는 말입니다. 높은 탑을 세워놓고 그 꼭대기 올라가서 있습니다. 자, 먹는 것도 하루 한 끼도 먹지 않죠. 그러니까 금욕적인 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얻게 되었을까? 만약에 그런 방식으로 거룩해진다면 아마도 타 종교인들이 훨씬 더 거룩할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생각해 보니까 세상 사람들은 정말 그것을 거룩하다고 생각하더군요. 놓치면 안 돼요.
어, 기독교인들이 그것을 흉내내면은 거룩해지지 못합니다. 거룩은 딱 하나입니다. 순종입니다. 순종의 옷을 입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게 뭐냐? 이르시되 그대로 되니 여기로 가야지. 도대체 뭘, 뭘 거룩해지겠다는 거냐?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더라 하였더라. 맨 마지막이에요. 모든 것이 그대로 되었다 이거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새기고 머리에 관을 쓰고 그 위에 띠를 메우는 것이죠. 그러니까 군인들이 모든 걸 딱 이렇게 가다듬고 띠를 메고서 마지막에 모자를 딱 쓴단 말이에요. 철모를 쓰든 그냥 평상시에 쓰는 모자를 쓰든지 간에 거기 중앙에 뭐가 붙어 있습니까? 계급장이 붙어 있죠. 계급장처럼 딱 그에게 붙어 있는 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문구가 새겨져 있어요. 자, 선한 제사장은 그것을 딱 보는 순간 무슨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로서는 성소로 들어갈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지시하시니 오늘도 그 뜻대로 들어갑니다. 주여 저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는 심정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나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그대로 한 대로 하고 순종하면서 지켰던 그 모습입니다. 계시록에서 하나님은 자기가 택한 백성에게 인을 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인을 친다, 사람에게 인을 친다. 이건 노예나 노예에게나 행하는 일 아니에요? 도대체 무슨 인을 친다는 건가? 뭘 새긴다는 건가? 참 끔찍하게 그지없어요. 하나님은 도대체 그것도 이마에다가 인을 친다는 게 그게 뭘까? 정말 인두로 지지는 거 아니죠? 우리식 이해예요. 하나님께서 인을 친다는 건 너는 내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네가 나를 잊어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잊습니까? 때로는 너무 즐거워서 잊기도 하고요. 너무 괴로워서 잊기도 해요. 그때 말씀해요. 참 믿음의 사람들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정말 신실한 분인데 그분은 이렇게 고백해요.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는 종종 그렇게 고백하죠. 음, 또 나의 생각이 다른 곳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습니다라고 하는 건 나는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싶습니다라는 뜻입니까? 아니면 점점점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싶다라는 그런 뜻일까요?
우리의 고백 속에는 모든 신앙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여호와께 성결, 거룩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레위기 말씀의 핵심도 그렇습니다. 성막을 지을 때도 하나님께서 지시한 대로 그대로 되었을 때 하나님은 매우 흡족하였고요. 그 마지막 끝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지시한 대로 되었더라. 원하는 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해와 달과 하늘과 땅과 별을 지으신 분이 성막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말씀으로 지으실 수 없었을까요? 그런데 이렇게 피조물인 사람에게 지시하셨어요. 만들라고. 그거 만드는 건 일도 아니죠. 근데 뭐예요? 충분히 만드실 수 있지만 사람에게 만들도록 한 것은 순종을 통한 거룩을 경험하도록 한 것이죠. 얼마나 촘촘하게 꼼꼼하게 이야기했는지 몰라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천년 만년 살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딱 하나였습니다. 순종이었죠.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그대로 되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법칙은 창조 때부터 시작해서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에도 똑같았습니다. 지시한 그대로 되니 모세가 성막을 지을 때도 그 결과는 똑같았어요. 지시한 대로 되었더니. 아론이 제사를 지을 때, 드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이루어질 때 완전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떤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대로 되기를 원하지요. 그럼 우리의 자녀의 삶은 어떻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뜻 안에 머물기를 원해요. 이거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욕심을 좀 내봐요. 어, 너 손 벌려. 어, 그래 내가 너한테 사탕 줄게. 예, 한 움큼 집어가. 그랬더니 이 꼬맹이가 하는 말이 아니요, 한 움큼 집어주세요 그랬다지요. 자기 손이 워낙 작으니까 집어봐야 별게 안 되니까 그냥 집어주세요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욕심을 한번 내보죠. 하나님, 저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해주세요. 이게 보통 욕심이 아니에요. 예, 제 뜻대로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면서 복에 복을 더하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수련으로 안 돼요. 우리의 행함으로도 안 돼요. 오히려 그 행함에 대한 열심이 순종을 가로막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이 시대가 잃어버린 거룩은 현대적 사상이 아니라 순종을 최우선에 두지 않기 때문이죠. 순종이 무엇인지 너무 빨리 나의 경험과 생각을 앞세울 때가 많습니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께 순종을 다 하도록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복을 우리가 누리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흘려보내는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괴롭고 힘든 세월을 보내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도 있습니다. 그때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다, 하나님의 은혜 흔적을 남길 때이다라는 걸 알게 하시고 허투루 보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에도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의 심령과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